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HLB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HLB는요, 바이오주죠. 근데 바이오 중에서 항암 신약 쪽입니다. 이 항암 신약 쪽은 한국 시장에서 역사가 좀 깊어요. 뭐 그렇다 그래가지고 뭐 조선주나 이런 것처럼 뭐 한국의 뭐 기간산업 뭐 이런 내용처럼 뭐 20년, 30년 이렇게 진행되어 온 건 아닌데, 이 한 2010년 이후에 제약주에서 한번 붐이 일었고요. 그리고 전통적인 제약산업에 대한 그런 부분이 아니라 뭐 실적 기반한 이런 내용이 아니라요. 신약 그리고 임상에 들어가면서 이 라이센스를 팔았단 말이에요. 이런 과정에서 주가가 정말 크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HLB도 그 내용에서 사실상 벗어날 수가 없다. 자, 그런데 그 주가가 움직이는 원리 자체는요, 한 가지 내용으로 동일합니다. 자, 그 내용은 뭐냐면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장기 차트를 열어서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 내용입니다. 자, 여기 2014년 살짝 올랐고, 그리고 신고가를 만들었죠. 그리고 2015년에 큰 폭으로 상승을 보였잖아요. 이때는 한미약품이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이때 한미약품에서 했었던 퀀텀 프로젝트라는 사내에서 진행했었던 프로젝트가 기간이 제가 오래돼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1억 불 정도의 수출이 나왔습니다. 이러면서 한미약품이 시가총액을 10조를 찍는 게 시작입니다. 그게 이 앞으로 뭐 16년, 17년 뭐 신라젠, 그리고 17년부터 나왔었던 HLB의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파타닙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진행이 되었었던 그 시작점이 2014, 15년도부터입니다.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한미약품이 15년도에 큰 폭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16, 17년도에는 끝은 안 좋았지만 신라젠이 있었고요. 이것도 시가총액이 10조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17년과 18년도에도 무슨 일이 벌어졌냐? HLB가 그때 당시의 이름은 지금 리보세라닙이잖아요. 이 내용이 아파타닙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같은 약입니다. 근데 리보세라닙은 간암 치료제로 지금 일단 FDA 승인을 대기하고 있는 중이고, 아파타닙은 원래는 위암 치료제였습니다. 자, 근데 이 주목을 받았었던 게 뭐냐면 아파타닙은 기존의 항암제처럼 주사를 맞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먹는 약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략 한 제 기억에는 한 18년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때 당시에 MSD, 머크사죠. 여기서 면역 항암제가 나왔습니다. 이게 3세대 항암제예요. 그런데 3세대 항암제는 우선 너무 비싸고, 그리고 이제 거의 뭐 임상 3상을 거쳤을 때 뭐 되게 위급한 환자 위주로 이렇게 사용이 됐었는데 되게 유의미한 결과를 내서 되게 주목을 받았었던 거지, 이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뭐 이런 뭐 CART 세포치료제나 뭐 이런 뭐 면역 항암제를 제외한 2세대 항암제입니다. 이쪽으로는 계속해서 지금도 주목을 받고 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리보세라닙은 먹는 항암제 중에서는 사실상 지금으로서는 거의 뭐 효과상으로는 검증이 돼 있다. 그런데 그 검증을 조금 공식적으로 받기 위해서 지금 FDA의 판매 허가 신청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주가는 지금 왜 이럴까요? 자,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려요. 앞에 좋을 내용을 먼저 반영을 하는 것이 주가다. 그리고 앞에 나쁠 내용을 먼저 반영하면서 하락하는 게 하락하는 이유가 된다. 즉, 주가가 올라갔을 때 하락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오르지 않잖아요. 그러면 하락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왜 어떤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지, 어떤 선반영을 받았을 때 주가가 올라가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 내용은 한 가지 내용이에요. 한 가지. 그냥 이거 한 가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게 뭐냐면 꿈 그리고 실적. 자, 꿈으로 시작해서 최종적으로 실적을 내야 됩니다. 근데 HLB는 지금 꿈으로 올라갈 수 있는 최대치인 시가총액 10조를 달성을 했어요. 이 꿈으로 올라갈 수 있는 최대치인 10조가 왜 나오느냐? 한미약품도 10조였고요. 신라젠도 10조였습니다. HLB의 19년도 그리고 18년도 정도의 주가도 10조에 준하는 주가였었고요. 그리고 2019년 10월 달에 갔었던 이 가격대도 10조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볼 때 주가가 계속해서 이 돌아나가고 이 상황이 계속해서 진행된다는 걸 봤을 때 최고 10조가 아니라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서 간암 치료제 시장에 대한 총 규모를 파악하는 게 첫 번째예요. 그게 7조 규모입니다. 그런데 지금 HLB가 4조 규모잖아요. 시가총액이. 그쵸? 그러면 이 4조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할 때는 어떻게 봐야 되냐? 간단합니다. 그냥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실적을 내야 된다, 이제. 근데 그 실적을 내야 되는 첫 번째 단계로 FDA에 판매 허가 신청을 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7월인가 8월 달에 실사까지 마쳤죠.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단 지금 주가가 오르지 않은 이유는 아직 신고가를 달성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저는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가격이 먼저 반영된다고. 그러면 그 가격을 어떤 기준에서 봐야 될까요? 신고가 이후가 됩니다. 만약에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수익 금액을 커지는 이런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여기서 매도 나가면서 뭐 끝내고 이런 상황을 만들면 안 돼요. 그러면 지금 뭘 해야 돼요? 첫 번째 작업, 가격에 대한 작업을 하자. 왜? 안전마진을 확보해야 되니까. 어디까지? 신고가를 달성할 때까지. 그럼 신고가 이후엔 뭐가 나와요? 시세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왜? 앞을 선반영하니까. 무엇을? 실적에 대한 부분을. 그럼 실적에 대한 부분이 언제 나옵니까? 판매 허가 신청이 나오고 나서. 근데 주가는 먼저 반영한다. 그러면 답 나왔죠. 지금은 가격과 그리고 보유 전략이 필수입니다. 대신에 무조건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안전마진에 대한 확보는 신고가에 대한 구간에서, 즉 신고가 이후에 제가 시세의 속도가 빨라진다 그랬죠. 장기 차트 보면 나오잖아요. 그쵸? 이 구간에서도 여기 정확하게 신고가를 달성하고 나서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죠. 3개월 동안 미친 듯이 올라가죠. 그쵸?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도 신고가를 달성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월 동안 미친 듯이 올라가잖아요. 이 몇 배입니까? 이거 3,000원에서 15,000원 5배죠. 그쵸? 그리고 여기 신고가 이후에 2만원에서 2배. 그쵸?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 상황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은 무조건 선반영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실적이 좋았나? 아니에요. 꿈을 계속 꾸고 있었다고요. 자, 주가가 지금 대략 한 4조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 3조 7,900억입니다. 오늘 종가가. 그러면 이 가격대를 왜 계속 유지하고 있을까요? 시장의 상황을 보더라도 지금 7월, 8월, 9월과 1월 이때를 대비하면 더 낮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1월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시장에 대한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환매에 대한 이유는 22년도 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갈 때 이미 하방에 대한 부분을 먼저 반영을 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러면 달러가 튀기 시작하고 달러가 튀면 미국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시장은 저가다 저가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중요한 내용 한 가지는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무조건 안전마진 확보하자. 어디까지? 신고가까지. 그러기 위해선 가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HLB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이 내용을요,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 이 무료로 드릴 텐데 여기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여기 제가 여기 19페이지까지 마련을 해놨고 디테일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순환매 구조 안에 있는 왜 제약주가 움직이지 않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제가 HLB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계속 강조드린 내용 있죠. 주가는 무조건 선반영한다. 그쵸? 즉 2016년 17년도에 HLB가 강세를 보였던 거, 2017년 2018년도에 HLB가 강세를 보였던 거, 그리고 그 이후에 보유하면 안 되는 이유, 즉 대시세는 선반영을 받아서 나오는 게 대시세인데 그 선반영에 대한 첫 번째 단계가 신고가고, 그리고 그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했을 때 올해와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와 같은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앞으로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인 신고가 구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검색기와 기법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내라고 뭐 간단하게 하나씩 적어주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고요. 내년에는 어떤 종목이 대시세가 나올까 미리 준비를 해놔야겠죠. 자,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단기 수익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질 수 있고 당연히 큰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해봐야 손절폭만 지속적으로 쌓이고요, 큰 돈은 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요, 한 종목의 비중을 제대로 태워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23년도에 올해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였는데 에코프로와 함께 지금 말씀드리는 24년 대시세 종목에는 공통점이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자, 우선 세력들이 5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상승을 시작했을 때는 2개월 전후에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2개월이라고 해서 정확히 맞지 않을 수는 있지만 실제 시세를 시작한 이후에는요, 시간적인 부분이 맞지 않을 때 바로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시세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매매가 필요합니다. 시세가 발생하지 않은 지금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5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고요. 상승을 시작했을 때 평균적으로 2개월간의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시세가 나오기 전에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이후에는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요, 친환경으로 갈 수 있는 도구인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전지 필수 소재인 양극재를 생산하는 기업이죠. 양극재는 당연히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를 17만원을 기준해서 매수 주문이 나갔고요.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습니다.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죠. 예상 수익 범위의 기준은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자, 여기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세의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23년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는 지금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24년도에 나올 대시세 종목도 에코프로와 같은 친환경이라는 성장산업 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는 자, 이런 세 가지의 공통점을 체크를 해야 되고 어떤 종목이든 이 세 가지 조건 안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시세가 진행되는 시작점에는 신고가 이후라는 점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024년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는데 여기 보시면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충분한 매집 구간을 거쳐왔고요. 물론 하락폭이 크다는 건 앞으로 나쁠 부분을 먼저 선반영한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량한 재무 상태를 갖춘 종목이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가는 항상 선반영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이미 바닥 구간 이후에 신고가 구간을 이미 달성했다는 건 앞으로 나빠질 부분을 먼저 선반영했고요. 좋아질 부분을 미리 반영하고 있다는 증거로 주식 시세의 본질인 선반영 논리에 맞습니다. 이런 종목 중에서 무조건 에코프로와 같은 정부 정책의 방향과 같은 방향성을 띈 종목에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부 정책의 방향입니다. 정부 정책의 방향에서 사실상 친환경은요, 거스를 수 없죠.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그래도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시세 조건을 모두 갖춘 종목을 준비를 했는데 2024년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대시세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도 있겠지만, 자, 그래도 준비해온 사람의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대시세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2024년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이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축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주식 투자에는 항상 포트폴리오 구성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대시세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큰 비중을 넣을 수는 있겠지만 리스크, 즉 위험을 없애기 위한 포트폴리오 구성은 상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무엇보다도 자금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종목 구성은 항상 필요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요. 요즘 테마나 종목별로 또는 시장별로나 등락폭이 엄청 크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시장이나 종목은 항상 이래 왔다는 겁니다. 대형주도 그렇고 그리고 테마주들 중에서 뭐 중형주, 소형주 가릴 거 없이 항상 강세를 보이는 종목만 오르는 것 같고요. 내 종목만 오르지 못하는 것 같은 상황이 계속될 텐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테마에 대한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테마를 포함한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하지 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해를 한다면요, 시장에서 항상 앞서 나가고 시장의 주도주를 먼저 매수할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될 거예요. 네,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에코프로와 같은 2차전지 종목도 테마부터 시작을 했다는 거죠. 테마주에 대한 이해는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테마에 대한 이해는 결국 주식 시세의 원리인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어야 전체적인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전체적인 이해를 한다면 시장과 함께 종목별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게 되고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잘 보세요. 단기 종목으로 진입한 지노믹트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6월 1일 날 13,950원에 1차 매수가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죠. 자, 그리고 6월 2일 날 13,500원에 2차 매수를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 자, 2개월 동안의 보유 결과 160%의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 1차와 2차 매수가 들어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죠. 물론 바로바로 올라가면서 급등을 하면 더 좋았겠지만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된다면 매수한 이후에 조정 구간에 충분히 비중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노믹트리는 바이오 종목입니다. 올해 들어서 바이오 종목이 시세가 가장 없었죠. 이게 무슨 이야기냐? 제가 매수하는 시점에 시장의 순환매를 읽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6월 7일 날 28,300원에 매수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내용은 간단합니다. 삼성전자를 베이스로 광범위한 반도체 섹터의 공략이 필요하고, 그리고 7월달이나 8월달까지도 반도체는 계속해서 공략할 필요가 있다는 내용이죠. 자, 올해 2차전지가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2차전지가 아니라 6월달부터 지속적으로 반도체를 공략해왔다는 건 시장의 내용을 읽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결과를 지금 충분히 보고 있는 중이고요. 자, 반도체 종목을 6월달에 칩스앤미디어만 공략한 게 아니라 5월달에 ISC 49,800원에 비중 20%로 매수 들어간 내용이 있습니다. 요날 5월 26일이죠. 그 이후의 주가는요, 여기 7월달에 100%에 달하는 시세가 나왔고 지금은 9만원대에서 등락 중입니다. 이런 내용을 먼저 알려면 ISC나 칩스앤미디어에 대한 단일 종목에 대한 분석이 돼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한 평가치를 알고 있어야만 가능해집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반도체 종목에 대한 매매는 계속돼 왔고요. 여기 8월 18일 날 47,300원에 두산테스나를 매수한 내용이 있고요. 9월 1일 날 9% 상승해서 마감이 됐는데 이때 삼성전자는 6% 상승해서 마감이 됐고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요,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하나마이크론과 두산테스나는요, 동일하게 삼성전자향 반도체 후공정 업체입니다. 즉 하나마이크론과 두산테스나를 고르는 것에 대한 근거는 무조건 삼성전자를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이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분석이 아니어서 시장에서 저 말고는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대형주를 베이스로 깔고 진행하는 매매가 장기적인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들, 즉 시세가 강하게 진행이 되는 종목들은요, 모두 다 대형주를 깔고 있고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진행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근데 원래 이런 모든 내용을요, 강프로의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해왔었는데 이번에 카톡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카톡방으로 이동을 하면서 제가 선착순 200분에게만 먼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해왔었던 종목들의 수익이 엄청납니다. 전 한 1년 안쪽의 내용만 보더라도요, 11월 19일 날 영풍정밀을 여기 12,300원에 매수해서 13거래일 만에 48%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석경 AT 같은 경우에는 11월 16일 날 매수를 해서 3개월 동안 176%의 엄청난 수익이 나왔죠. 자, 그리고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다시피 ISC 같은 반도체 중대형급 종목들도요, 최근에 100% 이상의 상승 구간이 있었던 것도 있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반도체 종목을 공략하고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이 모든 내용을요, 제가 강프로의 카톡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입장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되니까 문자 보내세요.